입 튀어나온 거 봐.
부러워, 입술. <laughs>
GSN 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 결제 금액을 확인해주세요. 조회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무서워.
고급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빨간색 주유관으로 주유하세요. 주유 중입니다. GS프로텍트에서 주유할 때마다 15% 할인되는 고급 포인트 카드.
쳐들어와, 쳐들어와.
마지막에 15% 할인한
축하하네. 한번 둘러. 오늘의 스프. 스프에 고구마 먹게. 나 보디빌더니까. 2만 원이야. 근데 그리고 분다리치 가져오면 돼. 응, 먹어줘야 돼. 함스테이크. 태풍아! 덤벼라! 국제시장. 씨앗호떡. 저기다. 저기다. 네, 감사합니다.
자기는 그냥으로 시켰어?
어. 나 맵나봐.
시은아, 시은아,
왜 저래?
시은아. 예. <laughs>
나?
오, 그래. 자기는,
난 여기는
응, 싫어.
OS 브라운.
이거?
어.
이거 뭐지? 맛있겠네.
몸이 안 써.
반대쪽도.
눈 둘 다 감고 있지?
이렇게 그리고 케이크는 안 자른다.
응.
나 생각보니 까만했군.
나 거기서 팔았어. 어디 좀 꺼내, 다시. 뚱땅이야.
어.
끝났다. 한 번 뚱땅이 끝났다. 오이 빼면. 나 오이 못 먹어.
에에에.
오이. 이거. 나 마지막에 따로 먹을 거야.
뭘?
오이.
기지 마.
마지막에 따로 먹을 거야. 미리 말할 거야. 싸가야겠다, 오이는. 어. 음. 이거 어디 떡볶이였지? 삼국이네?
맨날 먹는 거 먹어야겠다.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어디 있어? 우리 먹는 거. <laughs>
없어, 초코가?
지금 조선델리인가 여기 비싼 빵집인데 이 쇼콜라 이거 치즈는데 먹어봐 자기. 치즈는데 리코타 맛있어?
응. 간식, 간식.
간식 아이스크림도 나온다. 네. 네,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내 스타일인데?
어.
이거 알지 이거?
아, 누드 빼빼로.
뭐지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아, 누드 빼빼로. 돼지 같아?
좋다.
나 여기 6분.
6분. 짠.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잘 들어가네?
쌈장 같은 거 하나 먹으면서 오지.
나는 두 개로 했어. 너무 이쁘다. 와.
먹어볼까? 건담. 헬스장도 가고.
건우처럼 생겼어. 갈 뻔했다 이거 올라오고.
등이랑 하체만. 등이랑 가슴이랑.
등이랑 하체만.
어깨.
어깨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아직 힘이 없어. 어디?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열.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산 끝.
복귀 올라가 봅시다. 우리 첫 번째 부산 여행 브이로그를 마무리하며 그 인스타에 질문 몇 개 주신 거를 이제 부산에서 인천 거의 다 와갑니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길이 막혀서 비가 오고 그래서 빠른 속도로 가는 거 아니니까 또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질문이 뭐였지? 몇 개 있었잖아.
어, 그 선수님은 아프실 때 휴식, 운동 휴식하시냐고.
아플 때 쉬냐고.
어.
시즌 때는 다 안 쉬어요. 제가 장담할게요. 뭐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랑 같이 아마 프로전 이렇게 준비하시고 좀 경력이 있는 분들은 만약에 내가 일요일이 쉬는 날이야 그러면 쉴 수도 있겠지만 원래 훈련을 하는 날이면 거의 그냥 아파도 하긴 합니다. 덜 아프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라도 <laughs> 무조건 해요. 저도 그러고 저도 잘 안 쉽니다. 그거는 뭐 개인적인 차이니까 자기 몸은 자기가 제일 잘한다고 그 컨디션 조절 잘 하셔가지고 그런 거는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거의 다 쉬지 않습니다. 쉬는 게 더 힘들어요. 쉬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차라리 가서 다른 운동이라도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정신건강에. 자, 이번에 두 번째 질문.
시합 준비하면서 여자친구분한테 소홀해지는데 서로 신경 쓰는 부분 있냐고.
여자친구한테 소홀해지는데 서로 신경 쓰는 부분 있냐고. 근데 이거는 좀 케바케 같아요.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결혼할 와이프랑 같이 지내고 있으니까 우선은 저희는 좀, 우리는 대화를 좀 많이 하는 편이지. 마지막 끼니를 항상 같이 먹어요, 우리는. 그리고 그래도 서로 하루에 있던 얘기를 대화를 좀 하고, 이제 제가 시즌이니까 이제 와이프가 저를 많이 그래도 이해를 해주려고 해요. 근데 그거를 저도 지인한테 처음에 이해를 하려 그러면 오래 못해요. 그냥 이제 나 같은 놈이 이런 애니까 그냥 뭐 이런 애라고 생각을 하고 만나줘야지, 이거를 이해를 하는 것도 맞지만 그 이해가 어떻게 보면 막 참고 견디고 이러면 이제 뭐 마지막 대회도 아니고 매년 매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 나도 시합 준비하면서 마지막 한 1, 2주 전까지는 최대한 여자친구랑 할 수 있는 거를 많이 하려고 그래요. 평일에 정말 열심히 운동하고 식단도 하고 몸도 좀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남들이 조금 좀 막판에 막 쪼이고 그럴 때 몸이 좋거나 좀 미리 만들어 놓으면 여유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조금 여자친구랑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 데이트도 좀 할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서핑도 좀 타러 다니고, 그거 도시락 챙겨가면 되니까 여자친구는 뭐 다른 거 먹어도 되고 좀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돼요. 저도 뭐 주말에 쉬고 싶거나 그럴 때도 있는데 뭐 그럴 때도 있어요. 그냥 아, 오늘 너무 힘드니까 오늘은 좀 쉬고 싶다. 근데 날 좋거나 그러면 그래도 힘든데 갔다 오면 또 추억이 하나 생겨요. 뭐 사진도 찍고 저도 또 웨이크 서핑도 좋아하니까 타고 그러다 보면 서로서로 조금 그런 부분에서 양보를 하고 이해를 하려 그러면 그게 힘든 거죠. 다 알면서 안 되는 게. 어쨌든 서로 계속 노력해야 됩니다. 한쪽에 너무 치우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제 나머지 질문 뭐였지?
여행 갔을 때 여자친구랑 알싸는 비법.
이거는 질문도 아니야. 여자친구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냥 나가자면 나가고 쉬자면 쉬고 장난이고. 근데 우리는 그 좀 잘 맞는 편이지. 우리는 뭐 너무 막 계획대로 여행을 하는 편이 아니라서 흘러가는 대로 해요. 그냥 뭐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서로 피곤하면 좀 쉬고, 또 제가 운동 간다 그러면은 또 와이프도 혼자 잘 있는 편이라서 자기 할 거 그냥 하고 있고, 그냥 좀 그러는 편입니다. 싸우고 그러지 않아요. 운전 같은 것도 서로 다 같이 해가지고 좀 제가 많이 하다가 피곤하면은 와이프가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좀 배분이 좋아요. 그래서 잘 여행 가서 싸운 적은 크게 없습니다. 저는 거의. 또 다음 대회 지금 다음 대회 계획을 신경 쓸 때가 아니에요.
네, 계획이.
제가 지금 다음 달에 결혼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2달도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 큰 저한테는 뭐 살면서 한 번이었겠지? 한 번밖에 없는 큰 행사라서 그것 때문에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우선은 뭐 내년에 저도 뛰긴 뛰어야겠죠. 왜냐면 안 뛰면 감도 많이 잃고 우선은 계획은 꼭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합 같은 거는. 이거 마지막 질문으로 하고, 이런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이제 꾸준하게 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이런 기회가 오면 자주 이런 거 올려드릴게요. 우선 오늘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뭐죠?
힘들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극복하고 끝까지 해내시나요?
힘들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극복을 하냐고? 힘들 때 제가 힘들었던 시절을 생각을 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었고 이 운동도 모르고 순수하고 어렸을 때 뭐 돈도 없고 내가 이거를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해서 좀 10년 정도 했더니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또 존중도 해주고 좋아도 해주고 그런 경우가 되더라고요. 제가 이거는 최근에 인스타에서 뭐 다른 촬영 때도 얘기하고 뭐 제 인스타에도 처음 적어봤지만 처음 느꼈어요. 그런 감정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를 10년 동안 약간 그냥 제 나름대로 반 미친놈처럼 했더니 상황이 이렇게 됐어요. 내가 이렇게 될 줄 알고 시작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랬더니 뭐 좋은 사람들도 많이 얻게 되고 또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이 알게 되고 또 이번 나바를 뛰면서 또 처음으로 이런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아본 것 같아요. 많이. 그러다 보니까 시합 준비할 때 힘들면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조금 나름 힘들었을 때 시절을 생각하면 너무 보기에 겨운 거예요. 제가 또 시합 준비하면서 제 인스타를 조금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제가 제 자신이 힘든 거는 어느 정도 견디고 좀 이겨내거나 시간이 흐르면 바꿀 수 있는데 제가 노력을 해도 바꿀 수 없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 게. 저는 그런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런 게 이제 뭐 가족 중에 누가 조금 아프시다던가 저는 그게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힘든 시합 준비를 해도 그거보다는 저는 안 힘들어서 제 나름대로 이번 시합 준비는 엄청 옛날처럼 힘들게 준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더 힘들어서. 그래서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 이번 시합 준비할 때는 나름 많이 그래도 옛날보다는 좋은 상황에 준비한 것 같고, 어렸을 때는 그냥 어떤 말을 해도 들리지 않아요. 마지막에 <laughs> 1주나 2주 정도 힘들 때는 그냥 견뎌야 됩니다. 그냥 내가 이거를 왜 시작했는지 생각하고 그거를 또 뛰었을 때 좋은 성취감을 얻기 위해서는 그거 준비하는 사람 몇백 명 전부 다 그 감정을 똑같이 얻고 있어요. 배고프고 힘들고 우울하고. 근데 그거를 잘 견디고 나름 좋은 결과를 얻다 보면 분명히 나중에 꽃길을 걷는 날이 오실 겁니다. 네, 그 순간적인 힘듦에 절대 그 꼬임에 넘어가지 마세요. 누구나 다 그 꼬임이 몰아쳐 옵니다. 저도 지금도 와요. 지금도. 한 1, 2주 전부터 내가 이 짓거리를 왜 하고 있나 이러면서, 근데 이거를 왜 했는지 생각하고 처음에 그 아무것도 없었을 때 생각하면 나름 힘이 되더라고요. 각자 그 좋은 터닝 포인트나 내가 이걸 왜 시작했는지 그 마음가짐 한 번씩 생각해보고 넘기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냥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튜버도 제가 뭐 다른 친구들처럼 막 일주일에 세네 개, 뭐 두세 개 이렇게 못해도 일주일에 최소 하나에서 많으면 두 개까지는 뭐 운동도 찍고 제 뭐 일상이나 이런 것도 좀 업로드하고 그럴 테니까, 어쨌든 제가 맨날 말한 것처럼 저도 큰 거보다는 작은 실천, 작은 행동을 해서 꾸준하게 해보려고 하니까 좀 좋게 봐주세요. 좋게. 감사합니다.